고객분들이 엉킨 머리를 집에서 풀려고 인터넷 검색으로 정보를 얻는데요. 엉킨 머리 푸는 관련 영상들 많이 있습니다. 많은 영상들 중에는 엉킨 머리 전문가 흉내내기도 하고요. 또 조회수 올리려는 홍보 영상도 있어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도움이 되는 영상을 분별하고 내 엉킨머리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찾는 게 능력이죠. 엉킨머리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활용해서 엉킨머리를 풀어보려다가 더 악화됩니다. 린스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풀면 풀어진다고 합니다. 이런 영상을 따라 린스나 트리트먼트를 엄청 바릅니다. 결국은 더 심하게 엉키가 되어 단단해져요. 엉킨머리가 잘 풀리지도 않고 손상은 심해져요. 엉킨머리 전문샵을 찾아오기 전에 유튜브에 엉킨머리 푸는 영상을 보고 집에서 따라 하다가 더 심각해서 온답니다. 엉킨머리카락을 만질수록 더 단단하게 엉켜요. 결국 손상과 엉킴이 심각해진답니다. 피해는 고스란히 자신에게 돌아오는 거죠. 전체가 한 덩어리로 엉킨머리인데요. 엉킨머리 된 지 한 달 넘었고요. 한 달 넘은 엉킨머리 푸는데 2일 걸려서 엉킨머리 풀어드렸어요. 첫날은 오전 10시에 시작해서 오후 10시에 마쳤습니다. 둘째 날은 오전 12시에 시작해서 오후 7시 넘어 마무리했습니다. 하루 종일 일어서서 일을 하는데요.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찌부둥합니다. 그만큼 힘이 들어요. 엉킨머리가 어떻게 엉켜있는지 살펴보는데요. 전체적으로 부피가 작지만 엉켜 있어요. 손으로 여기저기 만져보면 돌처럼 단단합니다. 꼬리빗으로 엉킨머리카락 사이에 틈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엉킨머리가 단단합니다. 엉켜있는 부위에 트리트먼트가 굳어있고 풀려고 당기다 보면 얽혀서 돌처럼 변하죠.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지고 전체적으로 엉켜요. 하얀 가루 보이죠? 트리트먼트는 실리콘 성분이 들어있어서 마르게 되면 굳어 딱딱해요. 실리콘이라 잘 녹거나 물에 풀어지지 않습니다. 굳어 단단해진 실리콘은 모발을 더 손상시키고 엉킨머리 푸는데 더 어렵게 합니다. 엉킨머리 때문에 고민이 되는 분들에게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